롯데렌터카가 졸음운전 방지 캠페인의 일환으로 4월 한 달간 안전운전 프로모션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4월 한 달간 단기 렌터카를 24시간 이상 대여 고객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최대 60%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예약 결제 페이지 내 졸음운전 예방에 관한 퀴즈를 풀면 5,000원의 추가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해당 프로모션은 제주 지역을 제외한 내륙 전 지점에서 진행됩니다. 롯데렌터카는 고객의 안전운전 캠페인과 더불어 전국 영업 현장에 공기 살균기를 설치해 내방 고객과 현장 직원의 안전성을 증대했습니다. 롯데렌터카 단기렌터카 서비스는 고객의 안전한 차량 이용을 위해 2, 3년 미만 신형 차량으로 운영 중입니다. 대면 접촉을 최소화한 사전 체크인 서비스 도입과 대여 전 철저한 차량 소독으로 안심하고 이용 가능하며 고객이 원하는 장소까지 차량을 배송해주는 딜리버리 서비스를 확대 운영 중입니다.